청주일보도 내보내줘야지. 아우.
소리가 나.
충북을 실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구체적인 그 내용에 대해서는 우리 재난안전실장이 에, 더 추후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질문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케이비에스인데요.
네.
그 충북안전재단 설립 추진, 네, 충북안전재단 설립 추진, 이게 지금 어디까지 좀 진행이 되고 있고 어, 지금 상황이 어떤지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저 실장이 좀 구체적으로 말씀해.
재난안전실장입니다. 지금 행정안전부에 저 신청을 했고요. 지금 별도로 일 차 회의를 한 결과 일단 우리가 또 다시 용역을 해야 됩니다. 용역 발주한 상태입니다. 용역을 발주한 결과를 다시 행정안전부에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요게 그때 당시에 안전재단 당시에 이게 이제 시민들이랑 그다음에 이제 유가족들도 포함된다고 했는데 이것도 변함없이 똑같이 진행 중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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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것이 이번 우리 안전재단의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우리 도가 아, 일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시민들이 함께 참여하고 특히 어, 재난안전에 에, 피해를 당하거나 고통을 당하는, 당한 그런 유가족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하고 있고, 또 필요하면 국제적인 그런 연대나 또, 어, 그런 학술 활동도 같이 참여할 그런 생각도 있습니다.
예.
음, 음,
저희가 오송 지하차도
음,
오송 지하차도 개통이 뭐 유월 삼십일이라고 그랬는데요. 모든 것이 다 정비가 끝난 건가요?
음.
안전정비에서부터.
말씀하실 거
예. 지금 도로관리사업소에서 추진하고 있고요. 어, 지금 유월 말이면 다 정비가 완료가 돼서 개통을 하게, 하게 되는 겁니다.
예, 그리고 저 하나 더 물어보겠는데요. 어, 충북도의 그 안전 그, 그, 그 전문 공무원이 몇 명이나 있습니까? 예, 예.
방재안전직이라고 해서 지금 아홉 명 있습니다.
그 작다고 생각하시진 않고요.
지금 시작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점차 이제 그 필요에 따라서 추가 검토를 할 겁니다.
그 이래 보면은 그 지역의 시군 같은 데도 한 명 정도나 뭐 이 정도밖에 없는 데도 있고요.
예,
아주 없는 데도 있고 그렇거든요.
예, 우리가 그 필요한 부분은 인력을 충원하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또 아까 질문.
그, 그 차수벽 설치 사업은 어, 어디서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거고, 이 오백이십 미터 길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설치가 되면 미호강이 뭐 우발적으로 범람했을 때 그 침수를 다 막을 수 있는 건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그 지하차도에 대해서 지금은 이제 관리 주체 일 인이 모니터링해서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 인 담당제로 하면 어떻게 좀 모니터링이 되는 건지 궁금합니다.
어, 차수벽 관련해서는 조금 이따가 여기 상황판에 별도로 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일단 사인 담당제는 관리청하고 또 시군, 또 이, 그 지역의 이통장이나 자율방재단 이렇게 해가지고 사인 담당제가 되겠습니다.
어, 우리 충청북도는 뭐 여러분 잘 알다시피 백두대간의 긴 구간을 가지고 있고 또 수자원을 풍부하게 가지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에, 이상기후 또는 재난에 굉장히 취약한 조건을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노력과 경각심을 갖지 않으면 어, 이런 피해가 빈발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여야 된다 생각합니다. 아, 지금 최고로 우리가 취약하고 생각하는 것은 괴산댐의 그런, 아, 그 수자원 용량과 또 거기에 쏟아지는 유역 면적이 너무 넓기 때문에 이것이 근본적인 취약점을 갖고 있고, 또 미호강과 아, 또 이것이 금강으로 흘러드는 부분에서의 많은 침수 위험 같은 것들이 지금 빈발하고 있기 때문에 여태까지 미호강 제방이 붕괴된 것은 어, 경우는 없었습니다. 지난번에 임시제방 말고는.
이 지역의 심각한 또 중요한 그런 아, 취약점으로 생각하고 대책을 이번에 강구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포함해서 여러 취약 지역을 사전 예방하고 또 어, 이것을 대비하는 것도 필요하고 또 그때 상황이 오면은 우리가 어, 과감한 선제적 통제를 또 실시하는 문제도 있고 해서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대책을 강구하고 있다 말씀드리고 구체적인 내용은 우리 재난안전실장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질문 있으세요?
예. 그 여기 보면은 재난 상황 발생 시에 기초단체장 책임하에 재난 현장 상황을 신속히 파악하여 사고에 대응하도록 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예컨대 지난해에 뭐 안타까운 사고입니다마는 오송 지하철의 경우만 봐도 사전에 누가 차량을 막았어야 된 것이냐, 그 통행을 뭐 관리 주체는 누구냐, 이제 시와 도의 어떤 그 의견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뭐 지금 뭐 수사 중이고 이제 사법부에서 판단을 하겠지만, 근데 지금 보면 재난 상황 발생할 때 기초단체장 책임하에 이렇게 대응한다고 하면 그 어떤 재난시설, 어떤 포스트는 뭐 시군이 하고 어떤 경우는 도가 하고 이게 정확하고 정밀한 기준 설정이 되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이런 거는 다 제도적인 문제로 다 정리가 돼 있기 때문에 재난안전실장이 답변한 그걸로 하겠습니다.
지금 이성, 이, 이병성 기자님 말씀하신 부분은 그 작년에 이월, 아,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행정안전부에서 기초단체 길라잡이라는 재난대응 길라잡이라는 게 전국 시장 군수 시군에 배포가 됐습니다. 그, 그 내용은 어, 관할 구역에 있는 재난 상황에 대해서 모든 재난 상황에 대해서 일, 일차적으로 기초단체, 기초단체에서 책임지고 처음에 이제 대, 초기 대응을 하는 거고요. 이를테면 두 개 이상 권역으로, 두 개 이상 시군 권역으로 만약에 되면 그런 상황에서는 이제 광역에서 관여를 하게 됩니다. 일단, 어, 특정 시군에서 하더라도 지원 사항이 필요하면, 어, 광역에서 또 그 지원 사항을 또 추진하고요. 잠깐 요 상황판 보고 추가적으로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어, 혹시 또 추가 질문 있으면 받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지사님께서 전체적으로 설명을 해 주셨는데요. 이를테면 미호강 취수 대책입니다. 미호강 취수 대책인데, 어, 일단은 단기적으로 보면 여기 이, 이 동그란 원으로 세, 세 군데가 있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금년에 행안부로부터 십억을 받아서 여기 유월 말까지, 어, 저 수목 제거라든가 저 그 유, 저 유수가 원활하게 될 수 있도록 우선 긴급 육만 정도 루베가 됩니다. 육만 정도 루베 되는데 이건 유월 말까지 정비를 할 거고요. 장기적으로는 여기가 지금 백 년 빈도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미호강이. 근데 환경부에서 이거 백 년 이게 오송이 첨단 산업구역이고 이러기 때문에 또 저 침수 우려도 있고 그래서 이백 년 빈도로 설계 변경을 해야 되는데 그, 그러려면 그 전에 환경부에서 관리하는 하천 기본계획이 반영이 돼야 됩니다. 하천 기본계획이 반영이 되려면 그 시간이 좀 걸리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는, 어, 환경부에서 지금 추진하는 계획으로 해서 이천이십육 년도부터 이제 그 준설까지 포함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하-, 지방하천 배수 영향 구간이라서 준설하게 되는데 우선은 요 석화천, 요 북위에 있는 석화천은 올해, 어, 특교세로 해가지고 유월 말까지 준설을 할 거고요. 나머지 병천천, 선남천, 성암천, 보강천 요 부분은, 어, 아까 그 하천 계획의 기본 계획이 반영되면 그때 같이 해서 환경부에서 지금 건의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까 그 궁평이 지하 차수 시설 말씀 뭐 하셨는데요. 요 양쪽으로 이쪽에 세종 방향이고 이쪽에 청주 방향입니다. 이 오백십이 미터 구간은 요, 여기 요, 요 기-, 거리하고 요게 두 군데 이제 합쳐가지고 오백십이 미터고요. 아까 전 지사님께서 말씀하실 때 최고 사 점 삼 미터, 최, 최하 일 미터로 이제 돼 있는데 아시다시피 여기가 궁평이 뜰이지 않습니까? 뜰에서 어, 침, 여 뜰이 침수가 되더라도 이 차수벽을 통해서 물을 막을 수 있는 그런 시설이 되겠습니다. 지금 설계가 거의 이제 완료 다-, 단계에 있고요. 추경에 이제 예산 확보가 이제 사업비 예산을 좀 확보할 계획입니다. 지금 행정안전부에서도 건의를 했는데 아주 긍정적으로 지금 검토하고 있습니다. 요 괴산댐 부분인데요. 어, 괴산댐은 이제 특별히 이번에 이제 강조되는 부분은 작년까지만 해도 백삼십, 평상 수위를 백삼십삼 미터로 했었는데 올해는 백삼십 미터까지 홍수기가 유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이십일까지 삼 개월입니다. 그래서 이때 백삼십 미터까지 낮추고요. 그, 그간에 이용을 안 하던, 활용을 안 하던 이 점검 터널이 있습니다. 점검 터널을 활용해서 호우특보가 발령이 나면 예비특보나 또 그 호우경보가 발령이 되면 그 특히나 여기 괴산, 부원, 청주 지역에 호우특보가 발령이 되면 이 점검 터널로 활용을 해서 이 백삼십 미터부터 더 낮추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되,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한국수력원자력에서도 이 괴산댐 부분에 대해서 어, 발전은 포기하더라도 안전 위주로 간다는 그런 약속을 한 바가 있습니다.
다, 다음은 그 소방 관련해서는 우리 소방 상황실장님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일구 종합상황실장입니다. 아까 전에 지사님께서 전반적으로 좀 큰 틀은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 에이아이 기반 일일구 신고 접수 시스템 구축 사업은 아, 지금의 그 일일구 신고 접수는 그 신고를 하게 되면은 그 상황실의 신고자가 그 신고 내용 음성을 듣고 기억에 의존해서 지금 일일구 신고를 처리했습니다. 이런 기능에 좀 부가적으로 아, 좀 과학적 기술을 좀 접목을 해서 일일구 신고 접수 처리 기능을 좀 강화하고자 아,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주요 기능을 말씀을 드리면은 아, 지금 그 에이아이 신고 기반 시스템이 도입이 되면 일일구 신고 시에 그 신고 내용된 음성을 텍스트로 실시간으로 변환을 시켜줘가지고 아, 상황실 그 접수자의 모니터 화면에 그 시각적으로 표출을 하게 됩니다. 그 중복 질문을 또 피하게 될 수 있고 그로 인해서 또 출동을 또 빨리 출동을 시킬 수 있는 그 골든타임 확보를 확보하는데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아, 두 번째는 그 소방차량 재난 현장 영상 정보 시스템입니다. 아, 현재 저희 우리 도에서는 지금 현재 열두 개 소방서 사십팔 대 소방차량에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본 사업은 추가 확대하는 사업으로 그 안전센터 스물네 곳 소방차량과 아, 지역대 설치하지 않는 지역대 스물두 대의 차량에 부합해서 사십육 대의 소방차량에 그 소방차량 재난 영상장치를 설치를 해서 이 최초로 출동한 선책다가 현장에 도착할 경우 재난 상황을 실시간으로 상황실로다가 영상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현장 상황을 실시간으로 파악을 해서 아, 추가 필요한 소방력을 지원한다든지 이런 선제적으로 좀 대응할 수 있는 그 상황관리 기능을 좀 강화하고자 하는 그 확대 설치 사업입니다. 아, 이상입니다.
혹시 추가 질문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작년에 그 재난안전통신망이라고 그때 당시에 그 청주시랑 충북도랑 채널이 별도로 이제 운영이 돼서 그 안에서도 소통이 안 돼서 좀 빨리 상황 대처가 좀 재빨리 이루어지지 않고 좀 지연됐던 부분이 있었던 걸로 확인이 됐었는데 그 부분은 좀 어떻게 개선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작년에는 재난안전통신망보다는 그 저희 한 저희가 그 우리 자연재난과의 그 재해대책본부에 사실 별도 보고가 없었습니다. 청주시에서는 그 상황을 그리고 당일날 저희가 도지사님 주재로 여섯 시 새벽, 십오일 날 새벽 여섯 시 이십 분에 회의를 했을 때도 청주시는 그 미호강 주변에 대해서 별도 특이한 점은 없었습니다. 즉 다만 무심천 주변하고 그 상류 지역의 대피 상황, 요것만 공유한 상황을 공유한 상황이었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는 그럼 그런 부분이 미비했던 부분이 좀 개선이 된 건가요?
어, 재난안전통신망은 이제 그, 그 이후에, 사고 이후에 더 실시간으로 이제 공유하고 또 그 저, 전에는 그 실시간으로 공유가 안 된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저, 그 이후에 실시간으로 지금 상황을 공유하고 또 추진 상황을 또 이렇게 체크하는 그런 확인하는 그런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실장님, 이 재난안전 통신망이라 하면 어떤 그 전산 시스템 같은 건가요? 아니면 전화로 또 무전기로요?
예, 무전기 형태입니다. 예, 예.
그러면 시에서 도로 연락 공유를 할 때도 유선이나 뭐 이런 방법으로 하는 거예요?
그 무전 기능인데 무전, 무전기하고 전화기가 같이 활용되는 그런 통신망입니다. 그 주파수를 맞춰놓으면 실시간으로 그 우리 재난 상황실뿐 아니라 그 여기 도에서도 열여섯 대가 있거든요. 열여섯 대를 활용해서 그 가지, 소지하고 있는 분들은 다 공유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실장 제가 좀 좀 드릴까요?
예, 예.
어, 지금 자료에 보시면 그 재난 상황 공유방 그 무선 통신망을 말씀하셨는데요. 아, 작년에 그 저희 소방부 상황실에서도 이러한 점을 좀 개선하기 위해서 아, 기존에는 이제 상황실 내에 유관기관 상황 전파 기능이 있는 엔디엠에스라고 기능이 있습니다. 이 기능을 그 상황실 적부대에 한 대만 돼 있었는데 전 수부대까지 개인별로다가 필요할 경우에는 도청이나 시청, 경찰, 유관기관 그 상황에 재난 상황에 맞는 상황을 실시간으로 전파해주는 기능을 좀 추가로 보강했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강해지구 하천 정비사업 신설 제방 그 일 점 육 킬로미터 있잖아요, 실장님.
예.
그거는 그, 그 구간을 기존 제방을 헐고 그 신설될 다리 길이에 맞춰서 제방을 위로 올리는 사업인가요?
올해는 지금 유월 말까지 신설 제방은 공사가 완료가 되는데요. 그 기존에 있는 제방을 철거를 십이월 달에, 십이월까지 좀 늦추는 걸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신설 제방에 대한 안전성이나 또 신뢰성 이런 때문, 이런 것 때문에 금강환경청에서 그렇게 지금 방침을 정하고 있습니다.
예. 어,
예, 또 말씀 주실 분 말씀 주시죠.
여기 보면 자율방재단이 이제 사인활동 담당제를 실시에 들어간다는데요. 자율방재단이 그 충북도에는 그 인원이 몇 명이 되면서 어떤 역할을 맡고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십시오.
자율방재단이 저희 도에 한 오천여 명이 되는데요. 그 사저, 저 사고나 예방, 평상시 예방 차원에서도 하고, 또 긴급 재난이 발생하면 거기 그 재난 일테면 뭐 대피라든가 아니면 또 저 눈 많이 왔을 때는 눈 제, 제설 작업이라든가 이런 현장 작업도 하고 예방 작업도 하고 또 홍보도 작업, 홍도, 홍보도 하고 다양하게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많이 활성화가 안 돼 있는 것 같아가지고 좀 어떻게 좀 더 활성화 방안이 있으신지.
지금도 이제 물론 어, 계속적으로 활성화는 하고 있고요. 그 또 조직이 시군별로 이제 조직인데 시군별로도 지금 많이 활성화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지하차도 자동 차단 시설 어떻게 가동이 되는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그 시스템에 대해서는 우리 도로관리사업소장님께서 상세하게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도로관리사업소장 김봉수입니다. 어, 기자님께서 말씀하신 자동차단 시설 운영은 어, 보통 저희들 침수심 십오 센티미터가 되면은 아, 자동으로 센서가 그 브이엠에스라는 설치 시설이 있습니다. 이 브이엠에스라는 것은 가변 전광 도로 표지판입니다. 그 표지판에 뿐만 아니라 진입 차단 시설 설치와 같이, 아, 동시에, 아, 운전자들이 그 진입 차단 시설 설치 가기 전에, 아, 브이엠에스 그 도로 전광 표지판을 보고 인지한 후에 그 앞에 가보면, 어, 터널 차단 시설 설치처럼 커튼이 내려와서 진입을 차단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어, 차량이 주행을 한다 하더라도 금방 인식해서, 어, 멈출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 시설입니다.
이 자동 차단 시설이 애초에 처음에 작동을 시작할 때는 누가 어떻게 판단해서 이거를 뭐 예컨대 뭐 스위치를 누른다거나 이 앞단 전 단계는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거예요?
네. 예, 보통 이제 지금은 자동 설치 시스템으로 돼 있어서, 어, 무조건 십오 센티미터가 되면은, 어, 저희들이 차단하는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첨부가 된다 그러면, 어, 미호천의 그 수위에 따라서 또 제방에 이상이 있다든지 저희들 그 터널, 지하 터널에, 터널에 물이 수심이 십오 센티미터 이상 차이면 곧바로, 어, 차단이 될 수 있는 그런 긴급 시스템입니다.
그 십오 센티미터가 됐을 때 차량이 진입을 했는데 뒤에 막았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그 십오 센티미터 지나갈 수 있는 그 역량이 될까요, 차?
예, 충분히, 어, 기동 가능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네.
잘 몰라서 그러는데요. 기존에 십오 센티미터 전에 진입한 차량들은 그럼 안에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이제 최하 십오 센티미터라는 걸 정한 거는 이제 행안부에서 이제 지침을 정해졌지만은, 어, 저희들 그 통행하는 차량에 그 들어오는 속도나 그 물 차는 속도에 비해서는 금방 탈출할 수 있는 시설입니다. 사-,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진입한 차량은 그럼 차량을 버리고 그냥 자력으로 탈출하는 거예요?
아니죠. 어, 차량을 보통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하면은, 어, 보통 저희들 대한민국의 현대, 기아 이런 차들은, 어, 물이 보통 삼십 센티미터 이상 와도, 어, 갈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공기 흡입구가 한 팔, 구십 센티미터에 있, 있고, 그리고 외, 외제 차량들은 삼십 센티미터 이하 바퀴 밑에 공기 흡입구가 있어서 되는데, 보통 일반 차량들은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된다 하더라도, 어, 통과는 가능합니다. 바퀴의 차륜의 반 정도 이상 간다 하더라도. 그렇지만 저희들은 만반의 안전을 기해서 십오 센티미터, 국가적인 그 행안부 지침으로 십오 센티미터라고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십오 센티미터를 기준을 정한 겁니다. 십오 센티미터가 이후 이 된다 하더라도 충분히 차량은 통과할 수가 있습니다.
차단 시설이 내려와 있으면은 이제 밖으로 나갈 수는 없는 거 아닌가요?
아, 있습니다.
아, 그래도 가, 나갈 수는 있어요.
네네.
십오 센티미터가 되면, 침수심 십오 센티미터가 되면 자동으로 닫히는 게 아니라 그것도 관제를 해서 자동으로 되는 거예요.
네. 네, 자동으로 됩니다. 예, 자동으로도 할 수 있고 관제가 될 수도 있고 그렇게 두 가지 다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자동으로 하는 시스템입니다.
만약에 그 전광판을 보고 그냥 지나친다 하더라도 차량을 인지하고 그 커튼이 내려온다 그 말씀이신 거죠?
예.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여튼 십오 센티미터가 돼가지고 양쪽을 그 커튼이 내려와서 막고 있는데 그 사이에 기 진입한 차량도 빠져나갈 수도 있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게 무슨 뜻이죠? 그러면 진입은 안 되는데 나갈 수는 있고.
아, 그러니까 이제 이 진입 차단 시설이 진입 방향, 진입 방향 차만 그 시설이 돼 있습니다. 양쪽에서 세종에서는 세종 오는 방향, 우리가 공항 가는 방향 양쪽에 가는 진입 방향만 설치가 돼 있는 상황입니다. 양쪽에 다 양방향 다 설치돼 있는 게 아니고 진입되는 방향만 설치되어 있는 사실이 말씀드리는 것이죠. 네, 네, 이상입니다.
자동 차단 시설도 이제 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에 작년 사고 나고서 전국적으로 이제 지하차도에 대해서는 사인 담당제가 이제 도입이 된 부분이거든요. 예를 들면 자동 차단 시설도 오작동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그 기상 상황에 따라서 그 직원들이 배치가 돼서 직원이나 서-, 저 인력으로 다 배치가 돼서 좀 안전 장치를 좀 취하는 상황, 상황입니다.
그 사 인 기관별로 담당자들의 역할이 다 다른가요? 그러면?
똑같습니다. 똑같은 역할을 하는 건데 이제 혼자 있으면 그 양쪽으로 하기가 어려우니까. 그리고 침수심 십오 센티미터는 그 국토부에서 저 균일되고 전국적으로 균일되게 지침상 내려보낸, 작년 같은 경우는 뭐 사십 센티미터도 있었고 오십 센티미터도 이렇게 기준이 상이했었는데, 어, 십오 센티미터는 지침으로 십오 센티미터로 아주 균일되게 전국적으로 통일되게 내려온 지침입니다.
그럼 이 사 인 담당제는 이제 사전 예찰 활동을 하는 게 주 역할이잖아요. 그럼
예찰도 있고요. 그 비-, 기상특보가 발효되면 거기 상-, 상황의 현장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라서
그러면 이제 뭐 홍수주의보나 이런 기상특보가 발령이 되면 본인들이 그 담당하고 있는 뭐 지하차도라든가 뭐 하천변이라든가 이 그 담당하는 지역을 본인들이 나간다는 얘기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없으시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실시하여 꼼꼼한 사전 예찰을 추진.